어제도 늦게까지 연습했어?
아, 올해 성실상 때문에 구경 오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강제로 더 연습하게 된다니까. 피곤해, 피곤해.
어?
어?
이게 뭐야? 차브르스쿨 퀸즈 클럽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와.
베키, 들어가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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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쥬쥬, 여기는...
어딜 들어와?
어?
퀸즈 클럽 파티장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어, 아무나라니? 난 차브르스쿨 학생인데?
어? 어, 그만 가자, 쥬쥬. 퀸즈 클럽 파티는 클럽 회원이거나 초청장이 있어야만 참석할 수 있어. 어?
잠깐, 너 올해 성실상 받은 베키 맞아?
그, 그런데...
어머, 반가워, 베키. 올해 성실상 받은 사람은 퀸즈 파티에 올 자격이 있지.
어, 내가? 퀸즈 클럽 파티에?
물론이지. 꼭 참석해줘. 단, 이 친구는 빼고 말이야.
어,
헐, 쟤네 뭐야?
어,
무슨 일이야?
그게...
퀸즈 클럽 파티가 그렇게 대단해?
퀸즈 파티? 제일 유명한 우리 학교 파티잖아. 어, 어, 어.
오늘 쥬쥬가 파티장에 들어가려다가 나타샤한테 제지당했어.
어떻게 하면 참석할 수 있는데?
음, 성적이 우수하거나 상을 받았거나 아님 인기가 많은 학생? 아, 리나도 수석 입학생이니까 초청 받았지.
받긴 받았지. 근데 난 그런 파티 관심 없어.
누구는 안 가고 싶은데 받고, 나는 가고 싶은데도 못 받고, 너무 불공평하잖아. <laughs>
어,
어, 나도 퀸즈 파티장에 가야 해.
어?
뭐? 너도 초청장 받았어?
그건 아니고 난 퀸즈 파티에서 먹을 디저트 주문을 받아서.
<laughs> 얘들아! 패션왕이신 이몸이 드디어 초청장을 받았다! <laughs> 음, 어? 왜, 왜 그래?
응?
아, 나타샤, 오늘 파티에 쓸 디저트 배달 왔어.
어, 고마워, 마고. 시간 딱 맞췄네. 디저트 미리 볼 수 있을까?
응, 잠시만.
왜?
어?
무슨 일 있어?
아, 아, 내가 운전을 좀 험하게 했더니 디저트가 좀 흐트러졌는데 정리하고 보여줘도 될까?
음... 어. 알았어. 오늘은 나에게 아주 중요한 날이니까 완벽하게 부탁해.
우와, 듣던 대로 엄청나네.
쥬쥬, 푸딩, 사고치면 절대 안 돼.
어? 어? 이건 뭐지? 어? 이게 뭐야?
아, 손대지 마, 쥬쥬. 그거 아주 중요한 그림이야.
이 그림이?
퀸즈 파티에서는 이 그림을 공개하면서 올해 회장을 소개하는 게 아주 오래된 전통이야.
나 참, 파티의 주인공은 참석자지 주최자가 아닌데 정말 파티를 너무 몰라.
쥬쥬, 얼른 디저트 세팅해놓고 나가자.
아... 어? 어? 맙소사.
마고, 이게 무슨 소리?
응?
파티장이!
완전 엉망이 됐잖아.
엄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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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티라니 너무 신나잖아. <laughs> 어?
케일!
어? 왜, 왜?
지금 빨리 파티장으로 가야 해!
아직 파티하려면 세 시간이나 남았는데. 어?
아, 쥬쥬가 사고를 쳤대.
어?
아, 난 몰라. 어떡해.
미안해. 잠깐 보기만 하고 나가려고.
몰래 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파티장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놔?
나타샤, 우리가 빨리 정리해볼게.
마고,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두 사람 모두 학교에 정식으로 건의해서 꼭 벌점을 받게 하겠어.
어, 잠깐만. 잘못은 내가 했는데 왜 마고까지 벌점을 받아야 해?
상의도 없이 도둑을 들였으니 마고도 공범이지.
뭐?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몰래 들어와서 파티를 망쳐놨으니 그게 도둑이지 뭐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얘들아! 아직 파티를 망친 건 아니지?
아직 파티까지 시간이 남았잖아.
그래! 남은 시간 동안 파티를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게 하면 되잖아.
하! 자신감이 대단하네. 어떻게 할 건데?
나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진정한 파티가 뭔지 내가 보여주겠어.
그래, 네가 저지른 일이니까 네가 책임져봐.
어, 정말 파티를 다시 준비할 수 있을까?
반드시 해낼 거야. 내가 잘못한 건 맞지만 마고까지 벌점을 주려고 하다니 그건 못 참아.
무슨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laughs>
안녕, 어서 와. 어서 오세요. 안녕.
나타샤 양. 이번 퀸즈클럽 파티를 아주 열정적으로 준비했다고들 들었어요. 모두의 기대가 큽니다.
그런데 그게 누군가 우리 퀸즈클럽의 상징인 그림을 망가뜨렸어요.
아니, 도대체 누가 그런 짓을?
그 학생은 바로...
어머, 세상에! 이렇게 멋진 파티장이라니!
와, 정말 멋있다.
오. 음. 음. 오. 어?
짠!
음. 하하하! 퀸즈클럽 파티에서 이렇게 멋진 이벤트는 처음인데요.
그러게요.
뭐.
대체 누가 이런 멋진 아이디어를 음. 생각해낸 거죠?
이 친구가 이 이벤트를 기획했어요.
어,
어, 그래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 퀸즈클럽 회원인가요?
아니에요.
음?
저 친구가 바로 그림을 엉망으로 만든 범인이에요.
뭐? 쥬쥬 학생, 그게 사실인가요?
그, 그건 실수였어요.
잠시만, 어떻게 이런 이벤트를 기획하게 됐죠? 기존 퀸즈클럽 파티와는 너무 다른 모습인데.
그동안 퀸즈클럽 파티에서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아 보였거든요. 이걸 보세요. 전 파티의 주인공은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파티에 참석한 순간만큼은 모두의 얼굴에 미소가 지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맞아.
솔직히 그동안 너무 지루했다고.
간만에 재미있었어.
재밌는 이벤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못은 잘못이니까 쥬쥬 학생에게 벌을 줘야겠어요. 쥬쥬 학생, 앞으로 퀸즈클럽에서 하는 파티에 모든 참가자들이 즐길 수 있는 재밌고 유쾌한 이벤트를 기획해주는 게 바로 벌이에요.
네?
어, 아니!
쥬쥬 학생이 파티의 진정한 의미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서 내리는 벌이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요.
네! 이 파티의 여왕이 파티가 뭔지 앞으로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쥬쥬, 너 가만 안 둘 거야. 두고 봐.